만 구천 원 이 정도면 개 혜자다.
이야.
야, 마늘 냄새가 엄청나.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. 야, 골목 봐봐. 저기도 봐봐. <laughs> 와, 대박이네. 따라와. 서은통닭이야. 냄새가 미쳤어. 아, 마늘 냄새가 진짜 많이 나네. 자, 비밀의 상자 오픈합니다. 아, 여기에 이렇게 있네. 감자가 되게 크게 들어갔다. 혹시 또 몰라, 또.
어, 있네.
있네. <laughs> 있어. 좋았어. 음. 와, 파우더가 되게 고소하다. 아, 진짜 맛있다. 찐 맛이 안 나. 음. 감자가 진짜 먹음직스럽지 않냐?
진짜 감자가 진짜
오, 두께 봐. 내 손가락 마디만 해.
크게.
와, 찐감자 같아.
왜 너무 맛있어?
음. <laughs> 튀김옷이 되게 매트해. 와.
이게 킥이네.
음. 와. 이거 이렇게 먹으면 안 돼.
오!
야, 마늘 봐봐.
이야.
양이, 와, 양이 진짜 많구나. 왜 양념 두 개 주신지 알았다. 야, 이렇게 먹으면 훨씬 맛있겠다. 하나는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. 와! 완전 맛있어. 음, 괜히 단골이 많은 게 아니구나. 물리는 맛이 아니야. 이렇게가 만 구천 원인 거지, 지금?
만 구천 원 나와서 지금.
와, 만 구천 원 이 정도면 개 혜자다. 하, 괜히 삼십 년 해온 게 아니구나.